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오늘 요 소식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에디슨EV나 유앤아이 주주 여러분들은 굉장히 좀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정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제가 단독적으로 정말 아주 좋은 소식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건데, 자, 이게 정말 좋을지 안 좋을지는 모르지만 제가 소송 많이 해봤어요. 제가 소송도 상당히 뭐 회사 소송이라든가 뭐 이런 개인 소송도 좀 해봤고, 소송도 좀 해본 입장이고, 제가 회계를 또 공부를 했잖아요. 회계나 경영, 뭐 상법, 뭐 세법 이런 것도 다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자, 제가 이 쌍용차 인수를 바라보는 데 있어서 에디슨EV와 유앤아이가 앞으로 어떤 흐름을 가져갈 것인가, 이 부분 말씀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정말 중요한 건 누가 인수전에 참여를 한다고 할지라도 모든 걸 뒤집을 수 있는 카드를 에디슨은 갖고 있다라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빠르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4월달 최소 100% 이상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바로 3월 무료 추천주는 바로 룽투 코리아였고요. 자, 매수가는 6,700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 80% 이상 저도 수익 중입니다. 자, 보이시죠? 자, 3월 무료 추천주가 룽투 코리아를 나갔는데 오늘로서 벌써 80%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3월에 룽투코리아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 3월달에 바로 상승이 나올 한 종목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전형적인 룽투코리아처럼 세력 매집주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저 그런 세력들이 아니라 바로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고요. 자, 지금 이 메이저 세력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기 때문에 4월달 무조건 대시세가 나올 겁니다. 자, 요 종목 받아보실 분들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7752-4774로 숫자 1 요렇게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과거에도 영상 이렇게 찍어 올려드렸어요. 룽투코리아. 이거 보면 정신줄을 놓을 것이고 떡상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위메이드 직접 수혜주다 뭐 요런 얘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 룽투코리아를 가장 정말 신들리게 봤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 대시세 주봉과 월봉을 보세요. 자, 이 월봉의 대시세에 앞서서 요런 강력한 시그널이 딱 있는 매집 월봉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정말 이거는 내려가든 올라가든 떡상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들었던 것이고, 그 부분이 이제서야 맞아 떨어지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1+1 혜택까지 여기 보시면 정보 공유 그리고 매매 전략까지 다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1만 보내주시면 모두 무료로 혜택 받아가실 수 있다는 말씀 드리고, 자, 다시 본격적으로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내용으로 넘어와서, 자, KG그룹이 쌍용차 인수전 참여를 했는데, 자, 저는 정말 좋은 하나의 어떤 경쟁사가 생겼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 정도로 과거에 쌍방울 그룹이 나왔을 땐 어처구니가 없었고, 자, 쌍방울 그룹은 어떤 주주도 지금 탈출하려고 분명히, 자, 모든 그룹이 그래요. 저는 상폐 많이 당하는 것도 봤고, 어떤 흐름으로 회사들이 없어지고 다시 나오고, 거기서 최대 상승을 맞고 이런 것들을 다 보다 보니까 쌍방울 그룹이나 SM그룹이 나왔을 때, 특히나 남선알미늄 같은 그룹 나왔을 때, 대주주가 한탕 해먹었거든요. 이 남선알미늄도 정말 크게 해먹은 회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크게 해먹었을 때 대주주가 다 최고점에서 막 지분을 정리한 그런 흔적들도 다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쪽 SM그룹이라든가 지금 이쪽에서는 마지막 좀 상패 전 불꽃을 좀 내려고 요런 인수전에 괜히 참여한다, 뭐 하면 할 수 있다 말은 하죠. 근데 말과 행동은 다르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다른 SM그룹이라든지 쌍방울그룹은 저는 쉽지 않다고 봐요. 절대. 그런 뭐 개미 같은 회사들이 모여가지고 인수한다고 해서 그걸 누가 운영합니까? 어떻게 이 명령체계 하달 구조가 전달이 되고 쌍용차 그룹을 운영해서 어떤 수혜를 뭐 얼마나 특장차 한다고 해서 그 어마무시한 수혜를 받습니까? 자, 예전에 그 두산 쪽, 두산에 있는 그런 이 뭐 그런 뭐 굴삭기나 뭐 요런 거 두산 인수할 때도 못했잖아요, 결국은. 그러니까 이유는 있지만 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근데 에디슨EV 같은 경우에는 아주 의지가 있어요. 특히나 강영건 회장님, 이미, 아니, 강영건 회장님 절대 돈 없으신 분 아니에요. 돈이 많아요. 그러니까 에디슨EV 상폐 당하려니까 본인 돈으로 상폐도 살렸어요. 분명 이거 나중에 살아나올 겁니다. 자, 여러분들 뭐 에디슨EV 갖고 계시는 분들 정말 뭐 고민 많으신 분들 있을 텐데, 자, 회장님이 저렇게 제3자 유증으로 회사를 살리겠다고 저렇게 나온 정도면 저는 살릴 수 있다고 봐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고, 지금 이 KG가, 그러니까 똑같아요. SM이나 쌍방울이나 뭐 KG나 얘기 나오면 딴 거 다 떨어지고 얘기 나온 쪽 오르고 다 또 지금 계속 이런 구조가 지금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뭐 무조건적으로 간다 만다 이런 게 아니에요. 소송과 주식, 여자의 마음, 요 세 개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주식의 내일, 여자의 마음, 그리고 소송. 이걸 뭐라 그러면 변호사들이 요 세 개를 딱 얘기해요. 변호사들하고 여러분들이 소송을 직접 맡게 되거나 그랬을 때 조금 이제 좀 이제 능력 있으신 변호사분들 만나서 좀 상담하다 보면 그럼 우리 이 소송 이길까요? 이 소송 어떻게 될까요? 물어보면 항상 변호사님들이 이런 얘기해요. 자, 뭐 소송에서는 뭐 이기고 만다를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다. 저한테 솔직하게 모든 걸 말씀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그러면서 세 개를 말씀하시죠. 여자의 마음과 주식과 주식의 내일, 그리고 바로 소송은 아무도 알 수가 없다라는 말을 꼭 합니다. 자, 그래서 유앤아이나 뭐 KG 여기 요 얘기를 좀 해야 돼요. 당연히 안 할 수가 없어요. 자, 여기 보시면 분명히 에디슨도 지금 대법원 판결이 났어요. 특별상고로 갔어요. 근데 대법원까지 결국은 올라간 거예요. 이 판결을 받으려고. 근데 억울하니까 대법원까지 가는 거예요. 뭐가 억울해? 나는 인수 의지가 있어. 확실하게 인수할 거야. 이거 안 하려고 내가 납입 안 한 게 아니란 말이야.
근데 왜 그러냐라는 게 아직 시장에 뭐 나온 얘기는 없죠. 하지만 제가 이거 보면 나와요. 제가 이제 법이나 뭐 이런 뭐 경영 뭐 이런 거 경영학과를 나와서 회계사 공부를 했고, 그리고 이제 법적 소송 이런 쪽에서도 제가 일을 했고, 그러니까 제가 좀 말씀드리면 좀 되게 많은데, 자, 여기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올 초 본계약까지 체결됐어요. 본계약까지 체결이 됐고 인수대금 2,700억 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유앤아이에서 1,000억 가져와서 지금 이거 말고도 지금 에디슨EV 보시면 금감원 공시 보시면 상당히 돈을 많이 빌렸어요. 여기 보시면 뭐 타법인 주식 출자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러니까 딱 타법인에서도 계속해서 돈을 가져온 거예요. 전환사채 발행하고 단기 차입금 내고, 여기 보시면 단기 차입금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전환사채도 내고 이렇게 해갖고 돈을 실제로 가져왔어요. 그래가지고 한 2,500억 원 정도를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무슨 문제가 있었냐면 결국은 이거예요. 청산가치를 보니까 1조 원이래요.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이 언론에선 어떻게 얘기가 나오냐면 5천억에서 1조 가량이 최소 5천억에서 1조 가량이 인수하는데 드는 비용이다라는 말이 어제 나왔어요. 근데 오늘 나온 이 얘기는 또 1조 5천억 원이 나와요. 그러니까 얘기가 계속 달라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게 에디슨EV 쪽은 내가 3천억 정도 준비하면 되는 거였는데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뭐 자금이 올라가면 이건 좀 아니지 않냐. 그래서 아마 납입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납입을 해버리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납입을 안 하면 계약이 어그러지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계약이 안 되거나 혹은 뭐가 있어요. 뭐 자기들끼리 뭐 전에 뭘 계약서를 썼다면 해지금, 해약금을 내겠죠. 해약금을 내고 끝내는 거예요. 뭐 10%니까 뭐 300억이니까 30억 정도 내고 말겠죠. 그러면서 주가 차익 챙겼으니까 그 정도면 됐겠죠. 그런데 그런 문제가 아니라 지금 요 돈을 내게 되면 나는 3천억을 준비했는데 갑자기 1조 2천억 원을 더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주요 계약을 하는 데 있어서 네가 주요한 상황을 얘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약이 요렇게 됐다. 특별 항고를 지금 대법원에 했다라는 것으로 저는 해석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떤 기사에도 나오지 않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상황을 판단해서 드리는 저의 생각입니다. 자, 저의 생각이기 때문에 요 얘기가 만약 다른 때에서 나온다 그러면 다 제 얘기를 가지고 쓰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는 어제 약간 해드렸고 오늘 완전하게 지금 풀 스토리를 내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인수에 이게 나오니까 제가 말씀을 드린 건데, 자, 여기 보세요. 나오지 않았으면 이렇게까지 말씀드리지 않았고 어제처럼 두루뭉술하게 얘기했을 거예요. 자, 5천억 1조까지 필요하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바뀐 것 같다라고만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나왔잖아요. 나오지 않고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이거는 사실에 대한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누군가 저를 소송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주주 여러분들 중에 소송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허위사실 유포다라고 했는데 근데 지금은 나왔어요. 왜냐면 인수자가 부담해야 할 쌍용차의 부채가 5천억의 채권이 있고 공익채권 해갖고 1조래요.
근데 그 공익채권 100%인 3,900억 원 또 즉시 상환해야 된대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2,700억 원이라는 인수대금을 납입할 때 요런 부분에 대해서 완벽하게 좀 얘기가 나오지 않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에 따라서 대법원까지 간 거고, 여기에 대한 판단이 딱 나오면 어떻게 되냐면, 판단이 나오면 그러겠죠. 자, 그렇다면 이게 에디슨EV가 이기는 입장과 쌍용차가 이기는 입장, 요런 입장들이 다 있겠죠. 근데 에디슨EV가 이기는 입장이 되면 애초에 그것은 너의 여기 쌍용차의 과실이다. 원래대로 계약을 진행해야 되는 게 맞다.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이거를 취소라고도 하고, 뭐 소송의 취소, 소송의 뭐라 그러죠? 이 소에 관한 이 관련 이런 단어가 있는데 제가 요 부분을 좀 기억이 안 나네. 취소를 하면 지금까지 있던 거를 취소한다. 그러니까 아예 없던 걸로 하는 게 아닌 거예요. 없던 게 아니고 여기까지의 어떤 기간까지를 없던 얘기로 해서 원래대로 진행을 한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취소라는 판결이 나오면 사실은 계약 취소라는 판결이 나오면 오히려 좋은 거예요. 취소가 아니라 더 좀 강한 단어가 있는데 요게 기억이 안 나네요. 지금 법전을 좀 열어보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취소가 아니라 또 하나의 단어가 있거든요. 완전히 처음부터 없었던 것으로 하는 요 단어가 있어요. 소송의 취소, 소송의 영상에서 이렇게 길어지면 그런데 지금 법전을 좀 찾기가 애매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취소가 나오면 요 기간까지 말소해가지고 다시 하는 거고, 이보다 더 강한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근데 그게 되면 아예 처음부터 이 계약은 없던 것으로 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면 없던 걸로 하고 에디슨한테 뭐 위약금을 물어라 뭐 요렇게 이걸 하면서 피해받은, 왜냐면 이 인수를 하려고 인수자금을 계속 빌렸을 거 아니면 이자와 뭐 노력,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인건비, 요걸로 해서 자기 일 못한 뭐 그런 비용들 다 청구할 거예요. 그런 부분이 또 나올 겁니다. 제가 요런 것들은 이제 제가 법적 지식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에디슨EV 정지가 됐지만 가장 중요한 건 법적 판결이 남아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고요. 또 조금 이제 다른 소식이 또 나오면 여러분들께 또 영상 발빠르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